소중한 나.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광우 스님입니다. 어, 또 멀리서 우리 소나무 팬분께서 또 소중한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내용이 좋아서 제가 읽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어, 그리고 좀 어, 보내주신 분의 좀 사적인 내용들도 있어서 제가 좀 새롭게 이렇게 몇 군데 편집을 좀 했습니다. 예, 양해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광우 스님, 존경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삼배로 처음 인사를 올립니다. 직접 삼배를 드려야 하는데 멀리서 이렇게 드려서 송구합니다. 저는 모지랭이 초보 불자인 김아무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불교에 입문한 지는 몇 년 되었지만 그저 스님이 좋아서 절에 다니는 불자였습니다. 지난 겨울 불교티비를 즐겨보시는 저희 어머니 곁에서 광우 스님의 소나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며 재미있고 감동적으로 법문해 주시는 말씀을 들으며 소나무의 열성팬이 되었습니다. 일월 중순부터는 BTN 앱을 통해 출근 준비를 하며 크게 틀어놓고 듣고 커피 한 잔 마시는 여유 시간에도 듣곤 했습니다. 밤에 자기 전에도 듣고요. 열심히 듣다 보니 왜 모든 것이 나의 탓이고 나의 업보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 기도 수행을 스스로 해야 하는지, 부끄럽게도 덕이 높으신 스님께서 기도해 주셔야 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얼만큼 해야 하는지도 광우 스님의 법문을 통해 배웠습니다. 소나무를 보며 눈물도 나고 질문하실 때 같이 대답도 하고 감동적인 말씀을 해주실 때는 관세음보살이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차근차근 열심히 법문을 듣다 보니 백팔 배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일어나서 올해 음력 일월 일일이 되기 전날부터 백팔 배 수행을 시작하여 이제 한 달이 넘었습니다. 스님 말씀처럼 백팔 배 수행을 시작하고 저의 업보가 방해를 했는지 집 앞 전봇대에 차가 스쳐 조금 찌그러지기도 하고 어머니께서 이 주 전에 갑자기 많이 편찮으시기도 했습니다. 스님 법문 중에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가피를 떠올리고 어머니를 위해 매일 이십일 독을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독을 이십일 일간 목표로 삼고 먼저 치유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다행히 일시적인 통증으로 며칠 만에 완쾌가 되셨고 전후 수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백팔 배보다 대다라니를 읽는 수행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처음 몇 회 읽는 동안에는 기도를 방해하는 것처럼 하품이 나오고 졸립니다. 지금은 처음보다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일 회를 읽는 동안에는 꼭 하품이 먼저 나옵니다. 전혀 졸리지 않았는데도요. 제 업보가 작용해서 그렇겠지요? 광우 스님의 소나무 덕분에 저는 제가 얼마나 모지랭이 불자인지 깨닫게 되었고, 저 같은 모지랭이 불자가 백팔 배 수행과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십일 독 수행을 시작하게 되었고, 불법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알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광우 스님, 스님의 법문을 통해 감동을 받고 차근차근 불법을 배우는 불자들이 저 외에도 아주 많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스님께 감사하는 많은 불자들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주시고 앞으로도 소나무를 통해 감동적인 법문을 들을 수 있다면 제 인생에 더 없는 기쁨으로 여기겠습니다. 광우 스님, 항상 건강하시고 부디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시길 기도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평택에서 김아무개 두 손 모아. 그리고 추신이 있네요. 바쁘시겠지만 언젠가 화계사에서 직접 뵐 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편지 쓰기 전에 다 외우게 되었습니다. 예, 자, 음. 예, 이렇게 평택에서 소중한 편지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저의 음, 소나무 설법을 듣고 음, 불심을 키워나간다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가장 보람된 마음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 아까 편지에 보니까 신묘장구 다라니 읽을 때마다 졸음이 오고 하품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예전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이렇게 기혈이 이렇게 촉진되는 작용을 할 때 몸에 탁기, 탁한 기가 나가면서 하품을 자주 하거나 혹은 방귀를 뀌게 된답니다. 예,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방귀 껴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기도하다가 하품이 나는 것도 몸에 탁기가 나가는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뒤에서 절하고 있는데 <laughs> 뒤에서 이렇게 절하고 있는데 어, 광우 스님이 뭐 방귀 껴도 부끄러워하지 말랬지 하고 뭐 뿌뿌뻥 이래버리면 그것도 이제 그 정도 예의는 있겠죠. 예, 근데 이제 하품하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잘 어, 이제 마음이 또 정리가 될 테고, 어떤 분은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졸음이 쏟아지고 눈물이 나오신다고, 눈, 눈이 자꾸 눈물이 나오신다고, 또 이제 그런 과정들이 다 있으니까 뭐 기도를 할 때 하품을 하거나 트림을 하거나 뭐 방귀를 끄거나 하는 건 몸의 탁기가 사라지는 하나의 과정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많이 하고 계시나 봐요. 하루에 이십일 독씩 하신다고 하는데, 불자라면 꼭 외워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불교의 불자라면 반드시 외워야 할 세 가지가 예불문, 그 다음에 반야심경, 예불문, 반야심경, 마지막에 천수경. 그 천수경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입니다. 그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말 그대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천 개의 손이 있고 천 개의 눈이 있어서 중생들을 항상 살펴보시고 중생들의 고통을 어루만져 주시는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의 에너지, 가피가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많은 불자분들 신묘장구 대다라니 외워서 큰 가피와 체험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어, 신묘장구 다 외우세요? 어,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요? 대답도 안 하네. <laughs> 예. 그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이제 열심히 이제 외우면, 또 소나무 전에 소나무를 통해서 아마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가피에 대해서도 여러 번 언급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관세음보살님 가피에 대한 이야기를, 또 기도 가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관세음보살님은 다 들어보셨죠? 네. 한국인이라면, 한국인이라면 기본적으로 불교, 종교를 불교를 믿건 안 믿건 관세음보살은 다 들어봤을 겁니다. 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은 어, 중생들의 소원을 이뤄주시고 중생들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보살님이라고 합니다. 관세음보살님, 이제 누구나 알고 있는 이 관세음보살님이, 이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나온 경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관음경이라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을 줄여서 관음이라고 하거든요. 관음경이라고 있는데 관음경이 되게 얇아요. 예. 읽어보셨어요? <laughs> 우, 웃고 말지요? <laughs> 되게 얇아요. 예, 얇아요. 관세음보살 이 관음경이 있는데 관음경의 원래 이름이 관세음보살 보문품입니다. 관세음보살 보문, 줄여서 보문품이라고 해요. 보문품.
여러분 강화도 보문사 아시죠? 아, 목소리가 커졌네요. <laughs> 이제 아는 거 나오니까 커지네. 보문사가 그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 나온 거예요. 보문. 그래서 보문사라는 절이 있잖아요. 이 보문품이라고 하는데 원래 보문품이 어디에 나온 거냐면 법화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법화경이 스물여덟 품으로 돼 있어요. 이십팔 장으로 돼 있습니다. 그 중에 스물다섯 번째 품이 보문품이에요. 그래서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따로 떼가지고 우리가 흔히 관음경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원래는 법화경 안에 있는 내용이다. 그러면 이 관세음보살 보문품, 이 관세음보살 사상이 중국에서 언제 많이 퍼지게 됐냐면 지금으로부터 약 한 천오백여 년 전쯤에 중국의 오호 십육국이라는 시대가 있었어요. 국사, 세계사, 국사 시간, 세계사 시간 배웠죠? 예, 어, 의심스러운데? <laughs> 배웠어요? 예, 오호 십육국이라고 있잖아요. 오호 십육국에, 그 오호 십육국에 북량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조그만 북량, 북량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북량의 왕 이름이, 이름이 좀 웃겨요. 저거몽손이에요. 저거몽손. 예, 저거몽손. 그래서 뭐 하서왕이라고도 불리는데, 예, 이름 아마 저기 이제 다른 중국 사람이라 다른 어, 그 중국으로 침범한 호족 사람이기 때문에 이름이 약간 독특한 거예요. 약간 뭐 인도 이름처럼 태국 이름처럼 저거몽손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 죽을 병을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다 죽게 되었을 때 아무리 용한 의사를 부르고 약을 먹어도 낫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 그 나라에 단무참이라는 스님이 계셨어요. 단무참. 이 단무참 스님이 인도에서 넘어오신 스님입니다. 이 단무참 스님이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오셔서 중국에 널리 부처님의 법을 펼치려고 하는데 그 북량의 국왕인 저거몽손이, 아, 이름 참 이게 <laughs> 적응이 안 돼요. 저거몽손이 중병에 걸려가지고 나을 기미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단무참 스님께서 스님이 이제 국왕을 만납니다. 그 다음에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왕의 병은 전생의 업병입니다. 이번 생의 의술과 의학으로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전생의 업장을 소멸해야만 나을 수 있습니다. 전생의 업장을 소멸하려면 관세음보살 보문품이란 책이 있는데 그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열심히 독송을 하십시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로운 가피력을 받으면 병에서 낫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속는 셈 치고 열심히 이제 읽었겠죠. 국왕과 조정의 대신들이 다들 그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열심히 읽었답니다. 읽고 읽고 또 읽어서 그렇게 칠 일이 넘어갔을 때 병이 낫다 안 낫다?
예, 여기서 안 났다 하면, 예, 안 났다 하면 안 되잖아요. 이야기가 안 되잖아요. 예, 났어요, 안 났어요? 예, 병이 쾌차를 하게 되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국왕이 죽을 병에 걸렸는데 보문품을 읽어서 병이 났다라는 그 소식이 세상에 널리 퍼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할 것이 무엇을 읽게 되었다? 보문품을 읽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국왕이 자기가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읽고 병에서 나았잖아요. 그래서 보문품 책을 따로 엮어가지고 관음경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널리 유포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관음경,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열심히 읽어가지고 신비한 가피, 신비한 경험, 신비한 체험을, 기적 같은 체험을 부지기수로 얻게 된 뒤로 그 중국 땅에 널리 관세음보살 사상이 세상에 퍼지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책을 그런 어떤 역사적인 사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나무를 통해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불자분들께서 관음기도, 관세음보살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굉장히 큰 가피와 영험을 받으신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가 담겨져 있는 게 이제 천수경. 천수경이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의 준말이거든요. 자, 천수경. 천수경 안에도 신묘장구 대다라니. 그 여러분 옴마니 반메옴 다 들어보셨죠? 옴마니 반메옴. 예, 그 예전에 태조 왕건에서 내가 미륵이야 뭐 이러면서 드라마에서는 약간 좀 우스꽝스럽게 나왔는데 역사가 오래된 관세음보살 주문입니다. 예, 그래서 육자진언이라고 해서 여섯 글자로 돼 있잖아요. 옴마니 반메옴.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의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옴마니 반메옴. 그리고 또 천수경에 보면 준제진언이라고 나와요. 준제진언의 때 준제가 관세음보살님의 별명입니다. 그래서 준제관음이라고 하거든요. 준제관음. 그래서 준제관음보살님의, 준제관세음보살님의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주문이 준제관음이에요. 그래서 천수경에 보면 그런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에너지, 가피가 담겨져 있는 주문이 이제 차 이렇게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천수경이 참 좋은 경전이에요. 그래서 천수경이 많이 읽으면 그 에너지가 굉장히 맑아지고 내 업장이 정화가 되고 관세음보살님, 불보살님의 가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자 여러분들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천수경 다 외워야 돼. 알겠죠? 예, 내가 또 물어볼 거예요. 예, 뭐 기대는 안 해요, 딱히. <laughs> 그렇지만 이제 물어볼 거예요. 예, 무조건 외우셔야 된다. 그 관세음보살님 이야기로 또 유명한 역사적인 사실 중에 하나가 그 당나라 시대 때 현장법사라고 있었습니다. 서유기의 삼장법사 아시죠? 그 현장법사가 뭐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은 다 소설 속의 이야기지만 현장 스님이 실제로 목숨을 걸고 인도에 가서 경전을 가지고 중국으로 돌아온 내용은 실제 역사적인 사실이거든요.
이 당나라 시대 때 현장 스님께서 불교 공부를 하다가 갈증을 느끼는 거예요. 이 학문의 갈증을 느끼면서, 아, 내가 인도에 가서 경전, 지금 우리 중국 땅에 제대로 된 경전이 부족하니까 경전을 좀 가져와야겠다. 그래서 국왕의 반대를 무릅쓰고 스물여섯 살에, 스물여섯 살에 이제 인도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이 정말 눈물을 흘리지 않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괴롭고 고통의 연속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야 비행기 타고 휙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차 타고 가면 되잖아요. 그때는 그 중국에서 인도까지 사막을 건너서 걸어가야 되잖아요. 정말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현장 스님이 그 건너신 사막이 타클라마칸 사막이라고 합니다. 타클라마칸이라는 사막인데, 이 타클라마칸 사막이 사막의 넓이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 한반도의 일 점 오 배 이상이래요. 사막이. 그리고 타클라마칸이 그 사막이 그쪽에 위구르어로, 위구르어로 들어가면 나올 수 없는 곳이라는 뜻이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의역하면 죽음의 사막이라는 뜻이에요. 들어가면 못 나와. 그 사막을 혼자서 뚫고 지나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늙은 말 하나를 끌고 이제 사막을 건넙니다. 늙은 말을 타고 사막을 건넜는데 가지고 있는 물을 다 마셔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루, 이틀, 삼 일에서 오 일 동안 물을 못 마셨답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뭐 죽고 싶은 거예요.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죽고 싶을 때, 여러분, 힘들고 괴로울 때 누구를 불러라? 네, 그렇죠. 부처님, 관세음보살을 불러라. 부처님을 불러라. 근데 이제 현장법사 관세음보살을 간절히 불렀대요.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가다가 오 일 동안 물을 못 마셔봤으니까. 여러분, 오 일 동안 물 안 마셔본 적 있어요? 인생 편하게 사셨네. 자, 오 일 동안, 그렇죠. 사막에서 오 일 동안 물을 안 마셔서 쓰러지게 됩니다. 퍽 쓰러졌어요. 그때 손을 모으고 그 사막의 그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서 이렇게 기도를 올렸답니다. 관세음보살님이시여, 제가 인도에 가는 뜻은 재물을 위한 것도 아니고 이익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명예를 위한 것도 아니고 공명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위대한 부처님의 정법을 가져와서 이 세상에 널리 펼치기 위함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이시여, 자비로운 가피력으로 저의 이 고통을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올립니다. 관세음보살님, 제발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다가 쓰러져 버려요. 쓰러졌을 때 그 현장법사, 현장, 현장법사가 인도에 갔다 온 이야기를 쓴 그 현장전에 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홀연히 사막에서 관세음보살 부르고 기도하다가 쓰러졌을 때, 오 일 동안 물을 못 마시고 완전 탈진했을 때 말도 옆에서 쓰러져 버린 거예요. 말은 뭔 고생이야? <laughs> 스님이야 좋아서 갔지만 말은 끌려간 거잖아요. 그 말도 스님도 쓰러졌을 때 홀연히 사막 한가운데서 맑고 시원한 바람이 휙 불더래요. 맑고 시원한 바람이 몸에 싹 부딪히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고 몸에서 기운이 나더래요. 그래서 말도 깨어나더래요. 그래서 이제 겨우 체력을 이렇게 되찾은 뒤에 그 시원한 맑은 바람을 맞고 그 신비한 바람이 싹 이렇게 불면서 몸의 체력을 되찾은 뒤에 잠시 휴식을 취하려고 잠이 들었대요. 딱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키가 큰 하늘의 장군, 하늘신이 눈앞에 딱 나타나서 꿈속에서 어서 빨리 가야지 뭘 꾸물거리고 잠을 자고 있느냐 하고 호통을 치더래요. 아, 쉬지도 못해. <laughs> 아, 피곤해서 쉬겠다는데 아, 내가 막 몰입이 되네. 어? 아, 피곤하면 잘 수도 있지. 그래 안 그래요? 어, 피곤해 죽겠네. 오 일 동안 물도 못 마셨잖아요. 하늘의 장군, 하늘신이 딱 나타났더니 빨리 길을 떠나야지 우물쭈물 그 잠을 자고 있느냐 호통을 딱 치니까 잠이 번쩍 깨었대요. 그 이제 말을 타고 다시 이제 말을 타고 가는데 말이 가야 할 길을 안 하고 자꾸 옆으로 옆으로 가더래요. 말아 말아 그 길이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인데 말이 말을 안 들어. <laughs> 말이 말을 안 듣네? 말이 말을 안 돼 말을 안 들어. 그 이제 스님도 지치고 말도 지치고 스님도 이제 힘이 없으니까 그래 그래 너 가는 대로 가라. 예? 그리고 이제 말이 그냥 지멋대로 가다가 한 십리길을 갔는데 십리면 한 사 킬로미터인가요? 네. 십리길을 갔는데 눈앞에 갑자기 초원이 펼쳐지더래요. 초원 한가운데 이제 오아시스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막 뛰어들어서 물도 마시고, 예? 그 풀을 말이 뜯어먹고 그 이제 완전히 거기서 휴식을 취하고 정신을 차린 거예요. 그리고 그 힘으로 그때 오아시스에서 이제 물을 마시고 힘으로 그 사막을 무사히 건너왔다. 근데 나중에 현장법사가 현장스님이 아무리 생각해도 거기에 오아시스가 있다 없다? 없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만들었을까? 관세음보살님이 순진하네. <laughs> 예? 맞아요. 예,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관세음보살님의 가피, 불보살의 가피가 바로 현장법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오아시스를 만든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